하나님의 말씀은 맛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즐겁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과 행복을 줍니다. 오백칠십이 독 성경통독 훈련원장입니다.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고 전하는 시간입니다. 함께 하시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알람을 설정하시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본방송은 유튜브에서 성경통독 임기환 검색하시고 구독하시면 계속되는 하나님의 말씀 업데이트를 통해서 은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시편 구십삼 편을 봉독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시편 구십삼 편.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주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섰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여호와여, 큰 물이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그 소리를 높였으니 큰 물이 그 물결을 높이나이다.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증거들이 매우 확실하고 거룩함이 주의 집에 황당하니 여호와는 영원 무궁하시리이다. 아멘. 시편 구십삼 편은 여호와의 견고한 통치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엄위로우신 통치와 그 정당성에 대해서 찬양합니다. 일 절과 이 절 하나님의 권위와 능력을 부각시킵니다. 삼 절과 사 절 세상 권력의 반역과 진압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오 절 하나님의 통치의 정당성을 찬양한 부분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으로 되어 있는 본시의 저작 배경은 보통 세 가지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첫째, 사무엘상 육 장 법궤를 시온으로 옮길 때 하나님의 왕되심을 찬양하기 위해서 지었다고 하는 학설이 있습니다. 이 학설은 블레셋에 잠시 동안 빼앗겼던 하나님의 법궤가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와서 마침내 예루살렘에 안치되었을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블레셋에서의 신 바알을 압도하셨다는 사실을 통해서 하나님의 권능을 깊이 인식한 시인의 고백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둘째, 바벨론 포로 귀환 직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통치를 회상하면서 저작했다라고 하는 학설입니다. 이 견해에 따르면 칠십 년간 포로 생활에서 해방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적 사랑과 일반 세계사까지도 섭리하시는 능력을 체험한 후에 하나님의 권능과 영광을 찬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셋째, 바벨론 왕의 즉위식을 모방한 여호와 즉위식이라고 하는 학설입니다.
이 견해에 따르면 고대 바벨론에서는 정월 초하루에 말뚝신이 즉위하는 의식을 거행합니다. 그럼으로써 그 백성과 만물을 통치하는 합법성을 부여받았다라고 합니다. 이러한 이교 풍습을 바벨론 포로기를 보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방해서 여호와의 즉위식을 매년 정월 초하루에 거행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주장들 중에서 마지막 세 번째 학설은 하나님의 엄위로우신 권능에 대한 성격의 기본적 가르침을 벗어난 비종교학적 고찰이므로 결코 용납되거나 수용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의 신과 같이 인간의 즉위식을 통해서 왕이 되신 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입니다. 피조된 분이 아닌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정확한 시기는 알 수 없지만 본시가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한 시인이 하나님만이 세상의 진정한 통치자임을 고백하고 있는 노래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본시는 어떠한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언약 백성을 구원하시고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광대하신 영광에 대한 찬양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시인은 강대한 세상 세력 속에서도 완벽하게 구원 역사를 진행시키시는 하나님의 권능과 위엄에 대해 힘있는 어조로 선포하고 있습니다. 한편 본시는 칠십인역에 의하면 안식일 전날에 부른 찬양이라고 언급되어 있습니다. 즉 성전 예배의 제육 일에 사용된 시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를 종료하신 후 땅을 통치하셨음을 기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하나님의 자연 통치가 아니라 역사에 대한 개입이 드러납니다. 조금 괴리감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여호와의 왕되심을 찬양하고 있는 본시의 내용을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시인은 하나님의 권위와 능력을 세상의 군왕들과 비교함으로써 상대적인 우월감을 드러내는 차원에서 다루지 않습니다. 일 절과 이 절입니다. 필요하신 조물주라는 절대적인 관점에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일 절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여호와께서는 스스로 다스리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권위는 누가 입혀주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권위를 입으시는 분입니다. 여호와께서는 능력의 옷을 입으셨습니다.
띠를 띠셨습니다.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지 않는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능력은 어떤 타에 의해서 입혀지는 것도 아니고 타의 세력에 의해서 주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는 분입니다. 피조된 분이 아닙니다. 스스로 권위가 있으십니다. 이 권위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대적인 능력의 옷을 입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가시면 없던 것도 생겨나고 있던 자연도 순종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가시면 홍해도 갈라지고 요단강도 갈라지고 하나님이 나가서 명하시면 반석에서 물이 나기도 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만나가 내리기도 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비도 내려주시는 그 능력의 옷을 하나님은 입고 계십니다. 이 능력의 옷을 입고 세상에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던 그 여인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을 때 열두 해로 혈루증으로 앓던 그 혈루병이 순식간에 낫고 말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손을 댔을 때 그 죽은 나사로의 나사로도 살아났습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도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나인성 과부의 아들도 살아났습니다. 귀머거린 자는 듣게 되고 맹인은 보게 되고 벙어리는 말을 하게 됐습니다. 예수님을 가까이 하고 만지기만 해도 귀신이 쫓겨났습니다. 그의 음성을 듣기만 해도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는 절대적인 능력의 옷을 입고 예수님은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절대적인 능력의 옷을 입고 부활과 승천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진리의 띠를 띠고 계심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있는 세계는 견고히 설 수밖에 없고 흔들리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에 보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은 그 옷 가운데 구원의 투구를 쓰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그리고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받아서 입은 그 하나님의 전신갑주에는 진리의 띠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띠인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띠를 띄우면 우리는 안전하고 건강하고 그리고 행복하게 견고하게 튼튼하게 흔들리지 않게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일 절의 말씀만 믿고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의 이 시기에 우리는 이 세상에서 떳떳하고 당당하고 견고하게 설 수 있습니다. 말씀에 바로 서 있는 자, 하나님이 주시는 보혈의 능력을 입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있는 자, 그 사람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이 절, 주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섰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예로부터 지금까지 보좌에 계셔서 우리를 이끌고 계십니다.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우리와도 함께 계셔서 우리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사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가르쳐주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신앙생활하게 하시고 그래서 이 믿음이 영원까지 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분, 우리를 떠나지 않고 영원히 함께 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시며 보내신 성령님이십니다. 세상의 군왕들은 모두 시간과 공간의 제약 속에서 출발합니다. 하나님은 영원부터 계시는 만왕의 왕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세상의 주관자들을 제압하실 수 있는 강력한 능력을 소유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섭리하시는 세계가 견고하고 안정되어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시면 우리나라는 얼마든지 견고하고 안정되고 온전하고 바르고 정의한 길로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세상은 모순과 부조리로 가득 차 있습니다. 천지 만물과 세계의 역사는 하나님의 지배 아래 있으므로 결국 하나님의 의도대로 변혁될 것입니다. 여기서 이러한 시인의 확신은 궁극적으로 구원받은 성도들의 상황과 입장을 예표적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삼 절 여호와여 큰 물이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그 소리를 높였으니 큰 물이 그 물결을 높이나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위엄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신 분입니다. 홍해보다 크시고 오대양보다 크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강력한 자연세계와 세상 국가보다 더 위대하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실 세상의 군왕들은 스스로를 절대화시키면서 신적인 존재임을 부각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교만한 시도들은 하나님의 능력과 통치에 의해 번번이 무산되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이스라엘의 죄악을 징벌하시는 막대기로 쓰임을 받은 바벨론이 스스로 교만해질 때 페르시아를 통해 멸망케 하신 하나님의 섭리에서도 잘 확인되고 있습니다. 오 절 여호와여 주의 증거들이 매우 확실하고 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니 여호와는 영원무궁하시리이다. 아멘. 이 말씀을 보면 세상의 역사는 오직 하나님의 왕되심을 드러내어주는 교과서입니다.
하나님의 통치의 합법성과 정통성만을 보여줄 뿐입니다. 아무리 두렵고 가공할 위력을 갖춘 세상 세력도 결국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의 권위에 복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사 절에서 육 절, 우리는 세상의 유혹과 핍박을 받을 때 타협하거나 굴복하지 말고 온전히 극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절대적인 능력을 가지고 자연세계를 통치하시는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오 절 하나님의 집에 합당한 거룩함을 유지하도록 촉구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증거들이 매우 확실하고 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니 여호와는 영원 무궁하시리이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성전, 언제나 성결하여 일체의 불의와 거짓을 멀리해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섬겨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교회는 영원히 존재합니다. 하나님의 은총 아래에서 완전한 구속을 맛볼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신학적인 관점에서 볼 때 하나님의 성전인 성도들의 거룩한 삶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이기적인 욕구나 본능에 의거해서 생활하지 말고 오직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찬양하는 말씀의 음성을 들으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만물이 통일되는 경륜을 직접 체험한 자들로서 더욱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주권과 통치에 대해 찬양해야 합니다. 시인은 신약시대의 성도들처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명백한 이해를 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성령의 감동을 통해 하나님의 왕적 통치에 대해 찬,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찬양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폭포수처럼 부어주시는 성령시대에 서 있는 우리는 하나님만이 세상의 주인임을 깨닫고 감사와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거룩하신 주님, 오직 예수, 오직 하나님, 오직 말씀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모든 영광 하나님 앞에 돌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였습니다. 지금 극동방송을 듣게 하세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지금 생명을 전하고 있습니다.